안녕하세요. 오늘은 HP 십오 점 육 인치 아이파이브 십이 세대 모델이고요. 모델명은 아이파이브 십오 인치 파빌리온 이일일이 모델. 기본 모델이 팔 기가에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인데 메모리 십육 기가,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 업그레이드 할 예정입니다. 기본 전원선하고 어댑터. 기판은 은색이고 앞면은 흰색, 식으로 은색으로 나왔어요. 한번 바로 뜯어서 업그레이드 해볼게요. 그램보다는 쉬워요. 근데 얘는 뜯었다 다시 붙여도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. 이 몰딩도 그냥 떼면 좀 지금 차가운 상태에서 떼면 잘 안 뜯어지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드라이로 살짝 데펴줄게요. 또 마찬가지로 여기 살짝 이 부분 고무 몰딩을 살짝 들어서 빼줘야 돼요. 이렇게 살짝. 얘는 쉽게 뜯어져요. 이렇게 살짝 뜯으면 뜯어져요. 네, 여기도 두 개 숨어 있네요. 덜 들려 틀어주면 또 열리고, 딱 틀어주면 열리고요. 이렇게 앞으로 살짝 밀듯이 살짝 열리면 열려요. 사 기가짜리 두 개 꽂혀 있고요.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, 메모리 사 기가짜리 두 개 빼고 팔 기가 두 개 꺼져서 십육 기가 만들 거고요. 이백오십육 기가 빼고 오백 기가 껴서 오백 기가 만들 거예요. 저는 요 배터리 안 빼고 해요. 메모리 일단 빼고 이렇게 제껴서 항상 이 기판에 안 닿게 조심하셔야 돼요. 요거 안 빼는 대신 요거 안 닿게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 팔 기가 하나, 팔 기가 하나 해서 총 십육 기가 됐고요. 마이크론 에스에스디 오백 기가짜리. 이 모델은 윈도우 십일만 지원돼요. 윈도우 텐을 굳이 억지, 뭐 억지로 깔아서 쓸 수는 있는데 HP 사이트 들어가면 윈도우 십일 드라이버밖에 지원 안 해줘요. 굳이 윈도우 텐을 쓴다면 잡을 수는 있어요. 근데 뭐 굳이 현재 십일 많이 쓰시니까 십일로 세팅을 해드릴 거예요. 닫을 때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사십오 도로 눌러주셔야 돼요. 사십오 도. 한번 이렇게 중앙에도 한 번씩 눌러주고, 여기 두꺼운 나사 이쪽 네 군데에 대보면 딱 맞는 부분이 있거든요. 이렇게 다시 붙여주면 얘는 잘 붙어요.
사십오 도로 조여주시고 너무 세게 조이지 마시고 에스에스디하고 메모리 업그레이드는 끝이에요. 다음 프로그램 깔아서 보내드려야겠죠. 끝.